오랜만에 만난 어릴 적 친구가 있습니다. 옛날 생각만 하고 만난 거라 변해버린 친구가 어색했습니다. 말투도 변했고 행동도 변했고 생각하는 것도 많이 변했습니다. 뭐라 말로 표현하기는 어려웠지만 눈빛과 표정도 달라 보입니다. 이런 이야기를 친구에게 말했더니 깜짝 놀랍니다. 내가 그렇게 많이 변했냐고. 자기는 모르겠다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친구가 해주는 말에 나는 고개를 갸우뚱합니다. 너도 정말 많이 변했다. 모두 이런 경험 한 번쯤은 해보았을 거라 생각합니다. 사람들은 타인의 모습이나 행동엔 민감하게 반응하지만 정작 자기 자신에 대해선 모를 때가 많습니다. 내 안에서 요동치는 열등감, 소심함, 분노, 두려움, 불행감. 이런 자기 혐오의 감정들은 어디에서 왔는지, 언제부터 시작된 건지, 그리고 어디로 흘러가며 언제 끝날지를 알 수 없습니다. 나 자신에게 일어나는 일인데도 말이죠. 누구에게나 크고 작은 결핍이 있습니다. 결핍 중 가장 치명적인 결핍이 무엇일까요? 바로 사랑의 결핍입니다. 우리들은 사랑이 결핍된 마음을 아는 채 관계를 맺다 서로가 서로에게 상처를 주기도 합니다. 가장 가까운 부모에게서 상처를 받기도 하고 친하다고 생각한 친구에게 받기도 하죠. 무엇이 잘못인지도 모른 채 서로의 관계가 좀먹어갈 즈음 문득 떠오르는 생각이 있습니다. 왜 나는 사랑을 받고 자라지 못했을까? 하지만 누군가를 비난할 필요도, 특히 나 자신을 비난할 필요도 없습니다. 여러분 자신에게는 아무 잘못이 없습니다. 외부의 시선을 내부로 돌려보아야 합니다. 내 안에 있는 결핍을 확인하고 그 내면을 봐주어야 합니다. 누군가가 나의 삶을 완전히 바꾸어 줄 거라는 막연한 기대를 하고 있진 않으신가요? 마음을 들여다보고 위로하고 치유할 힘이 내 안에 있다는 걸 알았으면 합니다. 애정결핍으로 인해 삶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서윤 씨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른네 살의 그래픽 디자이너 일을 하고 있는 서윤이라고 합니다. 열심히 일해서 성실함과 실력을 인정받았지만 사람들 틈에 있으면 늘 소외당하는 기분이 듭니다. 특히 직장 동료인 지희 씨에게 지적을 당할 때면 더욱 주눅이 들고 신경이 곤두섭니다. 여느 날과 다를 바 없는 즐거운 분위기 속에 지희 씨가 저에게 툭 던진 말이 너무나 힘들었습니다. 서윤 씨, 그 바지 홈쇼핑에서 산 거죠? 나도 똑같은 거 샀는데. 옷감도 별로 안 좋고 핏이 안 살아서 그냥 버렸어요. 서윤 씨는 괜찮나 봐.
다들 웃어넘기는 분위기 때문에 저는 뭐라 대꾸도 못하고 돌아섰지만 퇴근길 내내 입고 있는 바지가 창피했습니다. 내일은 뭘 입고 가지? 내일은 뭘 갖고 놀릴까? 대체 왜 나한테 맨날 그러는 걸까? 그런데도 왜 난 아무 말도 할 수 없는 걸까? 퇴근길 내내 생각이 꼬리를 물었습니다. 저는 대체로 말이 없습니다. 주변 사람이 무슨 생각을 하는지 모르겠다고 얘기합니다. 하지만 달리 방법이 없었습니다. 나는 그냥 이런 사람이니까 하고 내 스스로를 탓하고 넘어갑니다. 주말이 되면 핸드폰을 꺼놓고 하루 종일 잠만 잡니다. 그 시간만이라도 모든 자극을 차단하고 싶어서요. 그리고 누워있는 동안 지희 씨가 했던 말뿐만이 아니라 일주일 동안 나를 향해 날아왔던 모든 말들이 머릿속을 뱅뱅 돌며 괴롭힙니다. 아무 의미 없이 지껄인 말일 뿐인데 이렇게 스트레스를 받는 내가 한심하다. 나를 괴롭히던 생각에 마지막에 왕따를 당하던 어릴 적 기억도 떠오릅니다. 자존감 낮고 열등감에 사로잡힌 내가 문제가 있다는 건 알고 있었습니다. 티비에 나온 심리학 강의를 듣고 저의 열등감을 해소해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고 상담실을 찾아가게 되었습니다. 의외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십 대 시절의 왕따 경험이 저의 문제라고 생각했는데 근본적으로 채워지지 않는 결핍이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바로 부모님으로부터 충분한 사랑이 부족했던 것입니다. 저희 부모님은 너무 바빠서 저를 돌볼 시간이 늘 부족하셨습니다. 저에겐 당연히 결핍이 생기게 되었지요. 애정 결핍이라고 부르게 되는 이 결핍은 제가 살아가는 내내 뭔가에 허덕이게 만들고 아프게 만들고 슬프고 외롭게 만들었던 것이었어요. 제 모든 고통의 뿌리와 같은 존재였던 것이었죠. 애정 결핍이 생겼던 저는 성장을 멈춘 어린아이와 같았고 그 상태 그대로 어른이 되었습니다. 상대방의 말에 깊이 상처를 입고 스스로를 괴롭히는 열등감의 정체는 저의 내면에 자리 잡은 어린아이의 칭얼거림이었던 것이었어요. 그걸 깨달은 저는 내 마음속 아이의 목소리, 칭얼거림에 귀를 기울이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정말 미치도록 싫어질 때는 서윤 씨를 포함한 열세 명의 치유와 힐링의 경험담을 담고 있습니다. 정신심리학적 이론을 통해 누구라도 자신의 애착 문제를 발견하고 해결해 나갈 수 있는 길을 안내합니다. 책의 저자인 강지훈 박사는 애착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은 삶의 엉킨 실타래를 푸는 가장 근본적인 솔루션이라고 강조합니다. 여러분의 엉킨 실타래는 무엇인가요? 이 모든 문제가 내 탓이라며 스스로를 괴롭히고 있나요? 당신의 잘못이 아닙니다. 진정한 내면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는 가이드가 필요하다면 내가 정말 미치도록 싫어질 때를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느낌 있는 책을 읽어주는 느낌책이었습니다.